삼 분기 실적은 굉장히 좋습니다. 최근에 아시겠지만 우리 한국을 찾아주는 이제 관광객이 굉장히 많아졌거든요. 예, 그래, 그렇기 때문에 실적 부분은 크게 걱정할 필요가 없을 것 같고, 실적 성장의 원인 중 하나로 본다라고 하면은 일단 외국인 미용 의료 시술이 굉장히 많이 늘어났습니다. 그 강남이라든지 명동의 큰 피부과를 가보시면 아시겠지만 절반 이상이 외국인들이거든요. 그러면 그분들이 이제 어, 시술을 다 받으시고 나중에 어, 세금 부분에 대해 가지고 환급을 받으시는데, 이런 환급 부분에 대해 가지고 지난 칠월에 정부가 세제 개편안을 이제 발표를 하면서 어, 미용 성형에 대한 그런 의료 용역 부가가치세 환급을 일단 이제 중, 종료를 시켰습니다.
어.
그런데 이 부분이 지금 우리나라 관광 사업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한창 성장하고 있는 시점에 요거를 중지해버린다라는 거는 조금 말이 안 된다라고 해가지고 지금 다시 이제 연장하는 바, 어, 법안을 발의해 놓은 상황이거든요.
음.
그래서 아마 올해 안에 어떤 결과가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고요.
네.
그리고 이제 가장 중요한 거는 최근에 아시겠지만 그 일본의 다카이치 사나 이제 총리가 이 대만 유사시 이제 무력 개입 관련해 가지고 그런 발언을 하는 바람에 중국과의 이런 관계가 굉장히 예, 안 좋아졌습니다.
개입 이슈, 네.
이 대만 관련 이슈 같은 이제 얘기는 중국에서 굉장히 민감해하는 발언이고, 그리고 이 일본 총리 같은 경우는 이 그 보수 강경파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정치로 이용할 확률이 크다. 어, 그 말은 쉽게 화해가 이루어지지 않을 가능성이 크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렇다라고 하면은 시장에서 이제 보는 게 반사 수혜를 우리나라가 볼 수 있다라고 일단 보고는 있고, 어, 그런 과-, 얘기가 나오면서 외국인들과 기관의 수급이 굉장히 많이 들어왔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수급적으로도 당분간은 조금 이제 긍정적으로 이어지지 않을까, 예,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